존경하고 사랑하는 애터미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몽상 박한길의 굿모닝 애터미 즉문즉답 시간입니다. 가을이 깊어갑니다. 아름다운 단풍도 하나씩 둘씩 져가는 이 아름다운 가을에 여러분들 풍성한 수확을 거둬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사업도 많은 결실을 맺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몽상 박한길의 즉문즉답 시작합니다. 지금 그동안은 애터미가 어, 그 직접적인 이런 교육들을 좀 하질 않았어요. 우리 어, 마케팅 플랜이 얼만큼 어, 좋은 건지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교육을 하지 않고 그냥 해보세요 해서 뭐 어, 돈 되면은 느낄 겁니다, 이런 식으로만 해왔고, 그리고 가능하면 마케팅 플랜 가지고 사업을 하지 않는 것이 좋다. 마케팅 플랜 풀어가지고 돈 된다고 그런 식으로 하는 기업들이 대부분 다 지금 망해버렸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렇게 하지 말자 그러면서 마케팅 플랜 교육을 거의 안 하다 보니까 다른 데서 마케, 자기네 마케팅 플랜이 좋다고 그러니까 방어 교육이 안 돼가지고 헷가닥 하고 이렇게 어, 지금 대부분 어, 지금 매출이 이렇게 급격하게 뜬다, 돈이 빨리 된다고 하는 회사들은 전부 다 뭐가 있냐면은 일정 수당을 받으려고 하면은 일정 매출을 치도록 이렇게 수당 체계가 유도를 하고 있어요. 자, 수당 체계가 어, 조직이 이렇게 뻗어나가는데 여기서 매출 쳤어요. 그 다음에 이제 새로 들어온 사람들이 또 여기서 매출 쳤어요. 여기는 매출 안 쳐요. 또 여기서 여기 사람들이 새로 들어오면서 매출 쳤어요. 여기는 매출 없어요. 여기서 매출 쳤어요. 이 많은 사람들이 이제 먹고 살아야 되는데 어디가 한계냐면은, 자, 매출 없이 먹고 살아야 되는 사람들과 들어오는 사람이 한계에 부딪히게 되죠. 그렇죠? 처음에는 어때요? 이거 먹여 살려야 되는 사람이 적으니까 들어오는 사람들이 좀 돈이 되는 듯 싶단 말이야. 그래서 요게 결국은 어, 요 많은 사람들을 먹여 살릴 새로운 사람의 비율이 기하급수적으로 같이 영원히 늘어나 주면 되는데 안 늘어나면 어때요? 이렇게 간 조직들은 여기서 이제 배고프기 시작을 하죠. 그러니까 이제 뭐를 넣어놓냐면은 월 유지 조건을 넣어놓는 거예요. 한 달에 얼마씩의 매출을 반드시 치도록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자, 여기에서 수당이 되는 사람이 월 유지를 하는 것은 괜찮은데 수당이 안 되는 사람마저도 너 수당 받으려면 유지를 하라고 그러니까 여기 붙어 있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유지를 안 해. 그러면 수당이 한 푼도 안 나와. 그러면 이제 다시 옮겨가야 되는 거예요. 돈 안 되네 하고. 자, 이런 현상들이 지금 이제 한국에서는 이렇게 이루어졌어요. 역사 속에서 보면은. 그런데 이제 그런 회사들이 어, 하는 얘기가 뭐냐면은 어, 초기 사업이 중요하다고 어, 타이밍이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럼 바보 회사들이에요. 어, 우리는 초기에, 초기에 돈이 된다고 그래요. 늦게 온 사람도 영원히 일, 아무리 늦게 오더라도 다 일 번이라고 얘기를 해요. 다 일 번이라고 얘기를 하죠. 예. 그러면은 초기 삼 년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회사는 그럼 삼 년 후에 오는 사람은 어떡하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네트워크 마케팅에 관한 어떤 전반적인 통찰력이 없는 상태에서 막 급하니까 끌어들이기 위해 가지고 초기 사업자들은 성공할 수 있다. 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애터미는 어때요?
여러분 다 초기 사업자라 지금 리더스 클럽에 들어왔어요? 로얄 클럽은 다 백 번 이내예요? 그렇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어, 수천 번, 수만 번대도 로얄 클럽이 지금 많이 들어와 있어요. 여러분들 중에도 지금 백만 번 넘어가는 사람이 있죠. 그렇죠? 예. 그럼 백만 번째도 들어와 가지고 성공을 할 수 있어야 되고, 천만 번째도 들어와 가지고 성공을 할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초기 삼 년이 중요하다? 우리 회사는 지금 어, 회원이 지금 기껏해야 오만인가? 뭐 구만 명밖에 안 된다? 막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는 얘기를 하면은, 아, 이 사람들이 멍청한 얘기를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오, 진짜 그러네. 나는 애터미에서 지금 천만 번이 넘어가는데, 어, 오백만 번인데 오만 번 안에 들어가야 되겠네 하고 가야 되겠어요. 근데 이제 가가지고 뭐 거기서도 성공을 할 수 있으면은 뭐 좋죠 뭐. 어? 그런데 저는 이제 가서 망가지는 사람들이 불쌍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파트너들 예방교육을 좀 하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애터미가 시작을 할 때 철저하게 소비자 조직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애터미는 리더가 없다. 소비자를 많이 거느린 소비자만 있을 뿐이다. 리더라고 그래가지고 한 달에 얼마를 더 사야 된다거나 그런 조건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회사들은 보면은 리더가 되면은 수당을 받으려고 하면 얼마를 더 사라고 강제 조항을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그런 회사들은 백 퍼센트 다 망했어요, 지금. 근데 우리는 그냥 어떻게 보면은 뭐 몇 달에 한 번이라도 필요한 물건이 있으면 그거 사, 사, 사서 그냥 쓰거나 말거나 일 년에 한 번 정도 구매만 하라고 어떻게 보면은 내버려 두니까 사람들이 그냥 남아있는 거예요. 도리어 떠나지 않고. 그래서 소비자 조직을 반드시 깔고 가야 된다는 거. 그리고 지금 강제 조항을 만들어 놓으면은 절대 품질, 절대 가격 유지가 어려워요. 왜냐? 경영을 할 때 제가 칼을 대고 한다고 그랬잖아요. 여기다가 진짜로 좋은 제품을 진짜로 싸게 팔지 않으면은 유지 조건이 없으니까 애터미에서 구매를 해요, 안 해요? 안 해버리는 거예요. 그럼 회사 망하죠. 망할 각오로 여기다 칼을 대놓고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 직원들 스트레스 받겠어요, 안 받겠어요? 엄청 스트레스 받아요. 다른 회사 같으면요, 강제 유지 조건을 만들어 놓잖아요. 그럼 신제품 나오잖아요. 그러면 전에 제품들은 재고가 있으니까 무조건 신제품을 사요. 그래서 그런데 우리는 신제품 나왔어. 마음에 안 드는데 사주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좀 신제품 나오면 좀 거들떠 보기라도 좀 하세요. 거들떠도 안 보는 분들도 많아요. 리더 정도 되면은 최소한 하나는 사가지고 써보기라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설명도 하고 뭐하고 할 건데 지금 신제품이 나오는데 안 쓰는 사람들이 많아. 지금 기존 제품만 그냥 꾸역꾸역 쓰고 있고. 왜? 강제 조항이 없으니까. 그래서 애터미는 수당체계를 회사가 짰어요. 회장이 짰어요. 물론 또 의논도 하고 하긴 하지만은 절대 리더들 말을 백 퍼센트 반영하지 않아요. 듣고 어 알았어요. 그런 부분도 있네요. 근데 누구를 생각을 하냐면은 진짜 성, 그 리더들을 성공을 시키려면은 바닥에 있는 파트너들, 초기 사업자들이 어떤 상황인지 어떤 지경에 있는지를 그걸 반드시 반영을 해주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회사 이익이 어디서 남는가 하는 것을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 업계의 평균 관리비가 이십오 퍼센트 정도 돼요. 관리비가. 그런데 애터미는 몇 프로냐면은 십 퍼센트 이내예요. 그렇죠? 진짜 경영관리 비용을 낮춰가지고 거기에서 이익을 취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협력업체들도 다 행복한 거고 우리 리더들도 돈이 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애터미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 달통을 한 사람이에요. 이 분야에 대해서는. 제가 이 사업자도 최고직급까지 갔죠. 저 센터장도 해봤다니까요. 그 다음에 각 회사를 다니면서요, 도둑 공부를 얼마나 많이 한지 몰라. 책이라는 책은, 네트워크에 관계되는 책은 한 권도 안 빼고 내가 다 읽은 사람이에요. 어떻든 그렇게 달통을 한 사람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하고 어? 한 표씩 행사하는 그 조합이라는 것이 과연 가당키나 한 거냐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그 얄팍한 이런 말을 할 때 그, 그거를 뒤집어 가지고 어떤 역작용이 있을 건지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하면은, 애터미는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회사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가르쳐 준 거니까 여러분들의 목소리로 분석을 해가지고 파트너들을 가르치라 이 얘기예요. 아셨죠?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몽상 박한길의 즉문즉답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연말 결실 잘 맺으시기 바랍니다. 신나게 나가고 있죠?